김종원 선수 지금 일 세트 케이더블유에서 지금 이 배치를 놓쳤단 말이에요. 일이팔 포메이션을.
네.
너무 끌다가 그랬는데 다시 한번 그 감각을 도전할까요? 자, 한 번은 짧게 한 번은 길게 빠지는 거예요.
어,
지금 그래서 김종원 선수가 이 포메이션을 나름대로 많은 그 연습을 한 것 같은데 그래도 지금은 파이브 쿠션으로 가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네. 아,
왜냐면 좀 섬세한 그런 테크닉이 맞아떨어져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좀 더 완만한 방법을 쓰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오늘 두 번 모두 실패를 했습니다. 마르티네스 선수도 앞서 일 세트에서는 공타로 시작을 했는데요.
그렇죠. 잘 하다가 마무리에서 조금은 허점을 좀 보였었죠. 조금 얇게 맞았어요.
음.
마르티네스 선수의 그러면 지금 컨디션은 오늘 좋지 않다예요.
네.
그럼 김종원 선수가 이럴 때 공략을 좀 잘해줘야죠.
그렇죠. 앞돌리기.
네, 이런 공은 맞으면 다음 공 연결이 수월해지죠.
네, 성공입니다.
네, 그 수월해져야 되는데 꼭 그렇지 않다가 지금 김종원 선수의 샷한 이후의 결과입니다.
음. <laughs> 네.
바로 걸어서 네, 이 점짜리 들어가죠.
음,
아,
옆으로 지나갑니다.
네. 조금 그 충격도 강했고, 지금 이 충격이라면 당점을 조금 더 오른쪽으로 옮겼더라면 약간 더 길게 올 수가 있죠.
네.
마르티네스 선수의 공이 어렵습니다. 근데 오히려 마르티네스 선수는 이런 공을 칠 때 기대감을 주는 선수예요.
네.
어떤 그림이 나올지 모르는 선수입니다. 어?
오.
아, 할 말을 잃게 만듭니다.
아. 네. 현장에서 뭐 열렬한 함성 소리가.
지금 공이 딴 데로 갔다가 다시 끄집어 올리는 거예요.
어, 네.
지금 내려갔단 말이에요. 그걸 다시 백스핀으로 여기서 그걸 거꾸로 다시.
아.
와, 기가 막힙니다. 여기서 다시 백스핀이 먹어서.
네.
하, 역시 <laughs> 기대를 저버리지 않네요.
아, 또 스스로 저런 공을 한번 성공시키면서 네, 스스로 또 사기를 끌어올립니다.
네. 그렇죠. 순식간에 분위기가 좀 올라왔는데요.
네. 다시 또 문제거리죠, 지금도.
<laughs>
길게, 그렇죠. 지금 흰 공 오른쪽을 노리는 거예요.
네. 비껴치기.
파이브로 노릴 것이냐, 쓰리로 노릴 것이냐. 아, 지금 회전은 쓰리로 노렸습니다. 아, 이거
아, 이번에도 들어갑니다.
어떻게 재는 건지 정말 궁금합니다.
네.
회전은 거의 뭐 무회전에 가까웠는데 오른쪽에 미세하게 역회전이 좀 들어간 걸로 보여요.
음.
참 마르티네스 지금 같은 공략 잘하고 있죠.
네. 이렇게 연속 삼 득점.
조금 얇게 맞았어요. 앞돌리기를 응용했는데 두께가 조금 얇게 맞았습니다.
네.
어, 이 공이, 어, <laughs> 이건 지금 공을 투뱅크로, 투뱅크에 공에 맞았잖아요.
아. <laughs> 네. 네.
그걸 맞출 의도는 없었어요. 네, 대회전으로 파이브 쿠션 이후에 어떤 그 해결책을 찾으려고 했는데 원 쿠션 위치를 훨씬 더 코너 쪽에 쳤어야죠.
어. 음.
그래서 만약에 들어갔더라면 어마어마한 그런 플루길이 나올 뻔했죠.
그렇죠. 네. 음.
아, 이거 확실히 마르티네스 선수가 오늘 뭔가 조금, 예, 평소보다 조금 안 되는 게, 예, 보입니다.
음.
빠른 속도로, 속도가 너무 빨랐기 때문에 지금도 나온 결과가 아닐까 싶어요.
네. 아까 일 세트 때도 잠깐 성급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었는데요.
네. 지금은 되돌리는 방법이 있죠. 왼쪽으로.
아, 쓰리 쿠션이 너무 늦게 탔죠.
음, 네.
그러니까 지금 그 원인은 그렇게 되면 조금 더 두껍게 맞았어야 된다. 그래서 예, 좀 얇게 맞았기 때문에 좀 밀리면서 원 쿠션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냥 직선 분리각, 그 각이 나왔기 때문에 쓰리 쿠션이 늦게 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음,
김종원 선수가 좀 배짱 있는, 예, 그런 경기를 하는 선수인데 좀 그런 모습이 좀, 예, 필요해 보입니다.
네. 옆돌리기. 득점 성공.
가장 뭐 기초적인 그런 해법이죠.
네. 뒤돌리기로 공략합니다.
이 정도면 마르티네스 선수 다음 공까지 생각할 것 같은데요. 아, 맞추기가 그렇게 쉽지 않았나 봅니다.
어, 음, 네.
두께가 조금 더 얇으면 되는데 그 얇게 치기에는 좀 뭐 부담을 좀 느꼈던 것 같아요. 김정호 선수에게는 아주 뭐 좋은 그런 기회인데 오늘 팀 분위기도 그렇고요. 지금 여기 원뱅크가 들어가느냐, 또 이 들어가게 되면은 또 활력을 가질 수 있죠.
네. 그렇죠.
아, 이게 뭡니까?
음,
이 두 개의 두께가 너무 얇게 맞았죠.
네.
김정호 선수 조금 더 깊은 집중이 필요해 보입니다. 지금 노란 공 아주 빅볼이었고 원뱅크 넣어치기 하는데 무리가 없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좋은 기회를 김정훈 선수가 지금 흘려보냈어요.
음, 네.
아, 기,
아, 여기서 키스가 나네요.
첫 번째 키스는 행운으로 빠졌는데 두 번째 키스는, 예, 연속된 행운은, 예, 없었습니다.
네. <laughs> 그렇습니다.
지금 다시 한번 보시면 여기서 이 빨간 공이 흰 공 뒤로 빠졌단 말이에요. 이건 운이에요.
음, 아.
근데 거기서 다음 키스는 뭐 여지없이 길을 가로막죠. <laughs> 표정이 지금 말해줍니다.
<laughs> 네.
어, 빠졌다 이랬는데 바로 또 걸리는 장면이 나왔어요.
<laughs> 그렇죠. 네, 들어갔습니다.
스트로크는 지금 대회전 스트로크인데, 아, 이 대회전 선택이, 아, 이건 지금 여기서 굳이 불편한 자세를 가지고 대회전을 칠 필요가 있었을까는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음,
지금 왜냐하면 이목적구가 적당히 떨어져 있었기 때문에 바로 가볍게 옆돌리기를 응용해서 장장단으로 이렇게 가야 되는데, 지금은 워낙에 지금 김종원 선수도 잘 안 되다 보니까 자꾸 이렇게 확률의 유혹에 빠지는 거거든요.
음, 네.
지금은 정교하게 장장단을 노려서 자신의 컨디션을 끌어올릴 필요가 있었어요. 아마 후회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렇겠죠.
아, 역시 마르티네스 선수의 스트로크는 좋습니다. 이 공이 끝까지 굴러가네요.
네. 오 대 이.
회전도 끝까지 풀리질 않고 먹었기 때문에 나온 각이죠.
네.
아, 부럽습니다.
아.
<laughs>
<laughs>
두 뱅크를 노린, 노립니다. 너무 셌죠, 이번에?
네.
마르티네스 선수도 지금 뭐 멋진 공은 나오고 있지만 점수가 묶여 나오고 있질 않아요. 그런데 김종원 선수 여기서 좀 한번 보여줬으면 좋겠는데.
네. 그렇습니다. 사실 일 세트부터 김종원 선수가 뭐 시원한 득점이 아직까지는 없었거든요.
네.
한번 보여줄 때가 됐습니다.
너무 많이 끌었어요, 지금도.
삼 세트에 들어서는 두 선수가 모두 조금씩은 침체가 되는 모습인데요.
네. 나오면서 어떻게 되죠? 아, 또 딱 그 단 하나 있는 그 함정인데 내 공이 그 안으로 들어갔어요.
아, 네.
여기서 뭐 이렇게 빠지면 나오면서 있겠지 이런데 거기에 동시에 코너에서 맞게 되면은 공이 나오는 각이 확실히 짧아지거든요.
네.
옆돌리기.
네, 좋은 기회죠. 네, 컨트롤 잘했습니다. 아, 다음 공이 근데 바로 막혔어요.
네. 음.
정확히 맞았는데 가장 다음 공이 안 좋은 두께에 맞은 거죠. 근데 저 이적구에다가 이적구의 두께를 컨트롤할 수는 없습니다.
음. 아, 기회 뒤에 바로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네. 스피드로 짧아지고, 아, 멋진 샷이 또 저렇게 방해물, 방해물을 만났네요.
음.
지금 원, 투, 쓰리 이후에 빠른 속도 때문에 짧아지는 그 효과는 제대로 일어났는데 노란 공이 저 빨간 공을 어디다 갖다 놨죠?
아.
네.
앞돌리기.
네, 컨트롤 잘 됐습니다. 어우, 다시 한번 똑같은 장면이 나올 뻔했어요.
네. <laughs>
완전히 코너에 들어가서 짧게 나오는, 이, 이런 거 두 번 연속 나오면 이제는 조금 경기력이 저하될 수도 있거든요.
네. 그렇죠. 비껴치기죠.
아, 이 스피드 때문에, 오, <laughs> 이 전 이닝에 이런 현상 때문에 한번 득점이 안 나왔거든요.
오. 네. <laughs>
근데 이 현상 때문에 또 득점이 됐어요.
네.
지금은 럭키죠. 이미 지나간 공인데 여기서 코너에서 제대로 누르면서 행운의 득점이 나왔습니다.
네, 칠 대 삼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옆돌리기.
네, 오 쿠션 이상이 좋습니다. 또 코너에 너무 바짝 들어가면 안 좋죠? 아, 또 코너에서 오늘 마르티네스 선수의 공은 코너에서 네, 계속 희비가 엇갈립니다.
음. 네.
좀 더 길게 내 공을 컨트롤하는 게 맞죠. 지금 좀 마르티네스 선수가 조금 집중이, 어떻게 그 집중의 수위가 조금 더 낮은 게 아닌가, 평소보다.
음.
좀 저런 세밀한 부분까지 집중이 잘 될 땐 다 보이거든요.
네.
잠깐 고민을 합니다.
흰 공 오른, 아, 노란 공 오른쪽을 옆돌리기를 돌려서 짧게 가능해 보이고, 아니면 노란 공 왼쪽을 쳐서 길게 비껴치기 포쿠션이 또 있죠. 어쨌거나 지금 노란 공이 벽에 붙어 있기 때문에 최소한의 타겟으로 정확해, 정확히 가야 돼요.
네.
네, 지금도 빠른 속도로 흰 공의 왼쪽을 쳐서 장쿠션을 세 번 이상 맞추는 그런 스트로크를 지금 하려고 준비하는 것 같습니다. 정확하게 네, 찾아가네요. 지금 장면은 확실히 마르티네스 선수가 뭔가 자신의 시스템을 지금 써서 득점을 하는 장면으로 보입니다.
네. 뱅크샷.
네, 플러스 투 시스템이죠.
어, 그대로 사이를 통과합니다.
뭐 맞진 않았지만 김종원 선수 지금 칠 게 없습니다.
네.
뭐 그리는 수밖에 없어요.
네.
지금은. two bank로 그릴지 one bank로 비껴 맞는 그림을 그릴지 봐야 되겠습니다. 지금 이 힘은 two bank를 노린 건데 네, 원쿠션 위치를 잘 못 잡았죠.
음. 네.
어차피 뭐 난구 중에 최상급 난구기 때문에 이거는 뭐 득점되는 건 뭐 기대하기가 쉽지 않았죠.
네.
네, 두께 잘 쳤어요.
네, 좋습니다.
좀 얇게 치면서 흰 공보다 내 공이 빨리 돌아나가게 두께 컨트롤을 정확하게 했죠. 다음 공이 좋아질 수 있는, 네, 그런 상황이죠.
어,
이 공이 조금만 더 쿠션 쪽으로 갔다라면 완벽한 뒤돌리기 포지션이 됐을 뻔했는데, 네, 그것까지는 되지는 않았어요.
음, 네.
그래도 뭐 워낙 스트로크가 좋은 선수다 보니까 뒤돌리기 구사하는 데는 뭐 크게 어려울 것 같지 않습니다.
네. 십일 대 삼까지 벌어졌습니다. 어, 이번에도 성공.
네. 워낙 스트로크에 스피드가 있기 때문에 이런 공 꺾는 데는 무리가 없죠. 그리고 저 공을 저렇게 두껍게 치면서도 내 공이 안 밀린다. 저건 바로 스윙의 속도예요.
네. 음.
어, 이번엔 뱅크샷인데요. 원뱅크 넣어치기인가요? 하단을 그럼 잔뜩 써야 되는 상황이죠. 아, 원뱅크 넣어치기 비슷하게 갔는데 두께가 좀 얇게 맞았습니다.
아, 네.
조금 더 두껍게 맞아야지 백스핀이 더 활성화되면서 각도를 만들 수가 있었습니다. 멋진 샷이었습니다.
네. 마르티네스 연속 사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다시 김종원.
네, 오랜만에 네, 좋은 점수 한번 보여주네요.
<laughs> 네.
득점이 오랜만에 나왔는데 다음 공은 또 깜깜해졌어요.
<laughs>
오른쪽으로 쳐서 장쿠션 세 번 이상 맞춰야죠.
어우, 저기서 빨간 공이 지금 노란 공 건드리는 줄 알고, 예, 김종원 선수 아주 깜짝 놀랐을 거예요.
오. <laughs> 네. 그랬겠죠. 잘 풀어냈습니다.
그렇죠. 빠른 속도 하단 당점으로 공이 밑으로 처지는 걸 지금 제어를 했습니다. 멋진 샷입니다.
아,
네. 여기서 한번 힘을 한번 내볼 만한, 예, 분위기가 지금 만들어지고 있어요.
네. 삼 세트 들어 첫 연속 득점이 나왔고요.
아,
아,
아, 이건 아쉽죠.
네.
내공 속도가 너무 빠르다 보니까 내공이 첫 분리가 좀 커지면서 짧게 지금 결국 진행되고 말았어요.
음,
마르티네스 선수는 쓰리뱅크를 노릴 것 같은데 지금은 그대로 앞에 일자로 공을 보내서 단단장으로 가는데 이건 내공의 회전력을 정확히 알고 연습이 돼 있어야지만 이제 구사할 수 있는 방법인데 어떤 선택을 할지 뭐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네.
일단은 단단장으로 가는 쓰리뱅크가 지금 여기서 가장 뭐 무난한 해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조금 더 오른쪽에 회전의 양이 더 필요했죠.
음,
비껴치기로 네,
아, 좋습니다.
깔끔하게, 예, 잘 해결했죠. 아, 뒤돌리기인데 이건 길게는 별로 안 좋습니다. 지금 쓰리 쿠션으로 바로 봐야 되는데, 아, 반대쪽 코스를 보네요.
음,
그 코너에 깊숙이 들어가야죠.
네. 연속 득점 성공.
뭔가 분위기가 서서히 김종원 선수 쪽으로 오는 것 같지 않습니까, 지금?
네, 그렇죠.
네.
차곡차곡 점수를 쌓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차곡차곡 쌓다가 이제 폭발을 한번 시켜야 되는데 지금이 절호의 타이밍입니다.
네, 그렇죠.
옆돌리기. 네. 연이어 득점 성공합니다.
아, 지금 공을 풀지 못하면 이 세트를 따는데, 예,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음. 뒤돌리기.
뒤돌리기를 응용했죠. 너무 바짝 돌았어요.
아.
아, 길은 그래도 잘 파악해서 시도를 했는데 마지막 키스가 한 번 더 남았는데, 네. 지금 공이 안 들어가면서 근데 지금, 네, 지금은 아주 코스 공략 잘한 거예요.
네.
네, 컨트롤까지 완전히 하기에는 뭐 워낙 빠른 속도를 써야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쉽지 않았죠. 네, 너무 좋은 공을 줬어요, 지금.
아. 역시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마지막 찬스였다라고 봐야죠, 지금 김종원 선수는.
네. 뒤돌리기.
뭐 아주 안전한 방법으로 또 구사를 했습니다.
세트포인트 상황. 네, 박수 소리가 들리죠? 그대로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마르티네스 선수가 삼 세트에서 승리를 거뒀습니다.